천미예수님, 말씀으로 여러분을 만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어제는 자매님 한 분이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셨습니다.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요즘의 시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때로는 당혹스럽고 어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내용은 이렇게 잔인해도 되는가 또는 너무 편파적이신 하느님이 아니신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모두 자연스러운 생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사를 배울 때 그 당시 시대적 배경과 사회 문화를 이해해야만 하듯이 성경을 이해할 때도 역사적 및 통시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 그 성경의 내용을 현대의 언어와 가치로 다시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그렇듯이 성경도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보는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처음부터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재미난 이야기로 생각하면서 쭉 이어서 통독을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경 전체의 흐름을 알게 되고 그 흐름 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느님의 이미지를 어떻게 넓혀가고 성숙해 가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마치 우리가 세례를 받은 후 하느님과의 관계를 성장시켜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때 비로소 성경은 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성경책의 두께를 생각하면 어휴, 어떻게 저걸 다 읽나 싶은데 이럴 때 적합한 속담이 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시죠? 단숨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정한 계획을 짜서 길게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부터 성경 읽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매님은 어느 신부님의 특강을 보다가 그 신부님께서 지금 당장 필사를 시작하라고 해서 그 말씀대로 시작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구약과 신약을 전부 다 쓰셨다고 합니다. 축하드리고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성령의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산책 떠납니다. 오늘은 토비 형제와 함께 떠납니다. 가는 길에 사라와 라파엘 천사도 만날 예정입니다. 고통은 때론 달리할 수 없는 방법으로 사람들을 하나가 되게 합니다.
완전히 사회적으로 동떨어진 삶을 사는 사람들이 같은 병실에 배정을 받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두 사람은 동병상련의 정을 나누게 됩니다. 자신의 병과 가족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 차이는 사라지게 됩니다. 병원에 입원하셨던 적이 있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나중에 병실을 떠나 헤어질 때에는 마치 가족과 헤어진 듯한 느낌까지도 듭니다. 오늘 제일 독서 토빗기에서 우리는 고통 중에 있는 토빗과 사라 두 사람의 기도를 듣습니다. 그들은 각각 다른 장소에서 다른 종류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로 다른 사람들입니다. 토빗은 눈이 멀었고 사라는 자녀들이 없는데 남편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둘 다 하느님께 기도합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치유해 주시기 위해 라파엘 천사를 보내십니다. 바로 이 성서의 내용 때문에 라파엘 천사가 치유의 천사가 됩니다. 라파엘은 하느님이 낫게 하였다는 뜻을 지닌 히브리어에서 유래된 이름이고 성서 중 이 토빗기에만 나옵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의 삶은 결국 만나게 됩니다. 라파엘 천사의 도움으로 눈먼 토빗이 치유가 되고 사라는 토빗의 아들과 혼인을 하고 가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토빗기를 관통하는 실마리는 하느님의 섭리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치유의 도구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우리 삶으로 들어오고 그들을 알게 되고 그들과 함께 일합니다. 그런 다음 어느 날 다른 곳으로 이사가고 우리도 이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와 함께하는 동안 그들은 하느님의 은총의 도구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거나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 어떤 덕을 선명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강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라파엘 천사와 같습니다. 아주 자주 우리는 이것을 훨씬 뒤에도 깨닫지 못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삶에 들어온 모든 사람과 그들을 통해 분별하게 된 것과 배운 것은 무엇인지를 기회가 있을 때 되돌아보는 것은 영적으로 건강한 실천입니다. 토비끼는 우리 삶에서 두 방법으로 하느님의 섭리가 작동하고 있음을 기억하도록 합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서 인생길에 변장한 라파엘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변장한 라파엘이 되고 다른 누군가의 기도의 응답으로 쓰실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변의 라파엘 천사는 누구인지, 혹은 하느님께서 나를 누군가에게 라파엘 천사로 쓰려고 하시는 것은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분의 이끄심과 부르심에 응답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정교입니다. 감사합니다.